자, 파도가 조금 칩니다. 자, 다시 원거리 캐스팅. 자, 한번 해보자. 이번에는 황어 말고 농어 좀 보여줘라. 딱 한 마리만 잡고 들어가시자. 오늘 피곤하다. 오? 이게 찌가 한 번씩 살짝 살짝 사라지는 건 파도 때문에 그런 거고, 사라졌다 좀 한 3초? 2초, 3초 안 나와야 되는데 오늘 너울이 있으니까. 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아, 뭐야. 입에 들어왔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복어인갑다. 숭어. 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. 와, 또 황어냐? 황어 아니야, 이거? 우씨. 아, 또 황어 같은데. 오씨. 야, 씨. 파이팅은 좋은데. 야, 이 저를 향해 정면으로 막 달려온 거 보니까, 아, 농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제발 황어 끝내지 마자. 황어, 황어 말고 농어. 농어야, 황어야. 아씨. 또 황어네, 황어야. 아씨. 아, 또 황어야, 황어. 아, 큰일 났네.